토트넘이 마르세유를 극적으로 와 진짜 마지막에 이 대 일로 누르면서 이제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일 위로 올라가긴 갔습니다. 일단 뭐 지는 줄 알았어.
사실 경기가 좋진 않았죠.
예.
예, 사실 <laughs> 마르세유가 잘 잡아나갔던 경기고, 근데 결국에는 또 그거예요.
어떻게 신기해. 네.
크로스, 세트피스로 이제 꾸역승을 했다.
음, 그렇죠. 예. 또 랑글레의 헤더골 나왔고.
어. 또 이제 그리고 어제 또 페리치가 꽤나 또 잘해서 결정적인 것도 하나 맞고, 어, 그래가지고 결국 크로스와 세트피스로 하나 결과를 만들어내긴 했는데 부상자가 너무 많죠.
음. 네네네. 음. 네.
예, 일단 부상자가 오늘 경기에서도 이제 경기 전 컨퍼런스에서 히샬리송과 쿨루셉스키는 이미 못 나온다.
음. 아 근데 얘네 언제쯤 언제쯤 나오나? 계속 뭐 나올 수 있다 말다 뭐 이러는데.
그러니까 시, 그러니까 계속 이제 예정되어 있던 날짜가 십일월 초였어요.
예. 예.
리버풀 전 혹은 이제 그 다음 경기 정도에 나오기로 좀 예정이 되어 있었긴 했죠.
음. 네네.
근데 이제 쿨루셉스키는 원래 복귀 날짜가 빨랐었는데 부상을 다시 당해서 지금 계속 부상인 거고, 그래서 이제 쿨루셉스키가 공백이 있는 게 매우 아쉬운 거고, 쿨루셉스키와 히샬리송 두 명이 부상이었고 경기 전에.
음. 네네. 음. 네.
근데 갑자기 로메로도 못 나온다.
아, 로메로도 자주 다쳐.
어, 로메로도 너무 자주 다치죠.
음.
그래서 로메로도 못 나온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아예 빠졌죠, 로메로도.
네.
그래서 이제 저 쿨루셉스키, 히샬리송, 로메로 세 명이 빠진 상태에서 경기를 시작했는데 경기 중에 손흥민도 부상을 당했습니다.
음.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전반에 이제 그 경합 상황에서 충돌이 있어서 예, 안면.
음. 음. 그렇죠. 얼굴, 어, 안면 부상을 당하면서 손흥민 선수도 부상 때문에 나갔어요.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네 명이 딱 봐도 주전 멤버인데, 어, 핵심 멤버인데 네 명이 빠진 거예요.
아, 그럼요. 핵심 멤버죠. 예. 어.
특히나 이 공격 라인에는 손흥민, 쿨루셉스키, 히샬리송 세 명이나 빠졌었죠.
음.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경기 중간에 또 갑자기 벤탄쿠르가 어, 햄스트링 쪽을 잡고 잠깐 쓰러졌다가 일어나긴 했습니다.
야, 이거 햄스트링. 네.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아마도 좀 피로가 누적된 그런 모습처럼 보였죠.
네.
이제 벤탄쿠르도 마찬가지로 이제 토트넘의 경기 일정이 매우 빡빡한데 계속 이제 경기를 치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뭔가 체력적인 부담이 분명히 있어 보였다.
음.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뭐 벤탄쿠르는 부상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이제 손흥민, 쿨루셉스키, 히샬리송, 이제 로메로까지 확실하게 또 부상자가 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벤탄쿠르도 아마 경기 끝나고 한번 토트넘이 지켜봐야 되는 상황 같아요.
그렇죠. 어, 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음, 음. 어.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토트넘이 뭐 로메로도 그렇고 뭐 벤탄쿠르도 이제 살펴봐야 되긴 합니다만 공격진이 지금 누수가 너무 크다.
그쵸.
예.
일단 그 손흥민, 히샬리송, 쿨루셉스키 세 명 빠지면서 사실 이 삼사삼은 아예 쓸 수가 없고 삼오이 전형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이제.
야, 지금 뭐 케인만. 예.
그리고 어제도 경기 어제도 이제 손흥민이 빠지니까 추가적인 공격수를 투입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비수마 투입해서 삼오이를 썼죠.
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이게 공격 라인에서 유지가 지금 안 될 정도로 유지가 안 될 정도로 부상자가 너무나 많이 속출하고 있다.
야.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공격진에는 뭐 케인 정도, 모우라 정도 이렇게 쓸 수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쵸.
예.
그리고 이제 모우라도 완벽한 이제 주전 자원은 이번 시즌에 아니었다 보니까 결국에는 주전 자원은 케인 한 명 남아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더해서 뭐 더 한다면 브라이언 힐도 있긴 하고요.
그렇죠. 예. 아. 음. 네네.
그리고 페리치를 올려 쓰는 방법도 있어요.
그 방법도 있긴 하죠.
예.
예.
근데 이거는 또 어, 뭐가 문제냐?
음.
오늘 경기에서 지금 토트넘이 윙백을 못 믿어서 사실 에메르송을 못 믿겠어서 페리치 왼쪽, 세세뇽을 오른쪽에 썼어요.
음. 그렇죠. 음.
근데 세세뇽이 또 오른쪽에서 오늘 엄청난 구멍이었거든요.
네.
수비할 때.
네.
근데 페리치도 어, 전반전에는 그냥 그렇게 수비적으로 좋지 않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세세뇽까지 막 흔들리니까 결국 또 이 두 자리를 바꿨죠.
아. 네, 그렇습니다.
수비 너무 흔들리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또 이제 세세뇽이 왼쪽으로 갔는데도 못해서 결국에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에메르송이 들어왔죠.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수비적으로 좀 생각한다면 페리치를 올렸으면 또 윙백을 어차피 그럼 또 세세뇽 로얄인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또 윙백의 퀄리티를 생각하면 그렇게 또 좋지도 않고.
아, 너무 너무 문제야, 좌우 윙백이 진짜로.
<laughs> 그러니까 요것도 문제고 심지어 이제 삼사삼이 아니라 삼오이를 이제 써야 되는데 만약에 벤탄쿠르가 좀 체력적으로 부담감이 있는 상태다.
예. 음, 음. 네.
어제도 이제 햄스트링 쪽을 잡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상태라면 삼오이를 쓸 때도 미드필더 라인에 쓸 선수가 또 없다.
그렇죠. 아, 지금 토트넘이 지금 부상으로 인해서 지금 스쿼드 자체가 이제 굉장히 위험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일단 뭐 공격진 지금 뭐 부족한 상황이고, 말씀하신 것처럼 미드필더도 지금 좀 그런데 지금 로메로 빠지면서 수비도 지금 너무 너무 위험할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수비가 어제 사실 한 골 실점한 게 좀 기적이었어요.
예. 어.
그러니까 사실 뭐 요리스 때문에 이제 아, 그러니까 뭐 요리스 때문에 최근에 뭐 뉴캐슬전에서 지기도 하고 발밑이 안 좋다라고 하긴 하지만 어쨌든 막는 거는 요리스만큼 하는 선수가 없잖아요.
아, 선방이 이제 몇 개 나왔죠. 음, 그 실수. 음. 맞긴 잘 막어. 네.
그러다 보니까 어제도 사실은 로메로가 빠지니까 산체스 못 믿고 그러면 다이어를 출전시킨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다이어가 또 중앙이 아니라 오른쪽에 나왔죠. 어, 랑글레가 중앙에 나오고 다이어 오른쪽, 벤 데이비스 왼쪽 이렇게 나왔는데 다이어도 썩.
네네. 수비적인 좀 부족함이 있죠.
그쵸? 근데 산체스가 나오면 산체스는 뭐 수비적으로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지만 발밑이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계속 볼 빼앗기고 그래서 다이어를 썼는데 다이어가 뭐 발밑이 조금 더 낫긴 하지만 막 압도적으로 나을 건 아닌 것 같고 그런데 또 다이어는 수비적으로 문제죠.
음. 그러니까. 예. 아이고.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어제 나왔던 장면이 뭐냐면 다이어가 오른쪽에서도 그러니까 오른쪽 수비수면 그래도 쓰리백의 중앙 수비수면 어느 정도 커버 범위가 좁아져요.
음. 네네.
근데 쓰리백의 오른쪽 중앙 수비수면 로메로 같은 선수처럼 올라가서 적극적으로 이제 붙어주면서 공격적인 수비를 좀 펼쳐줘야 되는 건데 다이어가 또 어제도 계속 뒷걸음질 칩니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어제 마르세유가 다이어가 막아야 되는 선수가 하릿이라는 선수가 있었는데 그 선수가 너무 편하게 경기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결정적인 찬스도 많이 나오고. 근데 그 옆에 있는 랑글레도 마찬가지다.
네네.
랑글레도 계속 수비할 때 자기가 스피드가 안 되니까 계속 뒷걸음질 쳐요.
음.
그러니까 랑글레와 다이어의 조합이 매우 안 좋은 거죠.
네.
어.
그러니까 그 산체스와 로얄의 조합도 엄청난 지적이 나왔었는데 지금 이제 수버, 수비진에서도 로메로가 안 나오니까 지금 굉장히 지금 위험한 지금 상황이고 지금 토트넘이 이제 월드컵 전까지 일정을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음. 그쵸. 네네.
그래도 어찌됐건 이제 월드컵이라는 일정이 있으니까 그 전까지 과연 토트넘이 지금의 어떤 부상 상황 속에서도 조금 선방할 수 있겠느냐.
음, 음. 네.
근데 이제 당장 리버풀이 있어요.
일단 뭐 다행인 건 뭐냐면 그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음. 세 경기 남은 건가요?
어, 다행히도 이제 세 경기가 월드컵 전까지 남았습니다.
네. 음.
리버풀, 노팅엄 포레스트, 리즈.
네네.
근데 다행히도 리버풀과 리즈는 리그 경기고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경기는 리그컵입니다.
네, 컵입니다, 컵.
그러니까 다행스럽게도 이 부상자가 많은 상황에서 그래도 중요한 경기는 몇 경기 없다.
어. 네네.
그런데 일단 당장 이번 주말에 리버풀 전이다. 그게 이제 좀 이제 토트넘에게 부사, 부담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뭐 리버풀이 상황이 좋지 않다곤 해도 예.
그래서 그쵸. 그리고 이제 그 상황이 뭐 안 좋다 하지만 어쨌든 이번 경기에서 나폴리를 또 이겼거든요.
네네, 이겼죠.
어, 그러니까 또 뭐 컨디션도 올라오고 하면 사실은 이렇게 토트넘 입장에서 주전 멤버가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장담할 수 있는 상태는 당연히 아니고.
음. 네네. 음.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지금 토트넘이 부상 때문에 문제가 있는데 일단 뭐 공격부터 수비까지 다 문제거든요.
네.
근데 저는 이 수비 라인에서의 문제가 가장 크다.
네네.
아, 특히나 저 로메로가 빠진 자리가 오늘 경기도 보면요. 에메르송 로얄, 다이어, 랑글레, 벤 데이비스, 그리고 뭐 세세뇽 혹은 페리시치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특히나 이 오른쪽 에메르송도 수비 놓치고 다이어도 느려서 못 따라가고 랑글레도 못 따라 느려서 못 따라가요.
아, 거긴 너무 최악이야, 오른쪽은. 아, 공격도 안 되고 거기는.
그, 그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에메르송 로얄이 그래도 빠른데 에메르송 로얄이 놓치니까 다이어가 커버를 못하고 다이어가 커버를 못하니까 랑글레도 커버를 못해요.
음.
그래서 이제 우르르 무너지는 장면이 있었어요.
네.
오른쪽 라인이. 근데 로메로가 만약에 이번 경기 다음 이번 주에도 못 나오고 좀 이제 부상의 여파가 있다고 하면 토트넘에게는 수비적으로 매우 큰 문제죠.
리버풀. 어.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로메로 같은 경우도 이 월드컵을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아, 엄청 그 아르헨티나에 대한 충성심이 큰 선수잖아요, 이 선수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 아무래도 이 로메로가 부상을 당할 때는 뭐 토트넘 영국 기자들도 막 기사를 쓰지만 아르헨티나 관련 기자들이 기사를 엄청 씁니다.
음. 네네. 음.
그래서 그 아르헨티나 기자 중에 유명한 기자들이 기자가 있는데 이제 몇몇 기자들이 로메로 측과 직접 연락하는 그런 기자들이 있어요.
네네네. 음.
그래서 그 기자들이 바로 로메로가 부상, 뭐 부상을 당하거나 무슨 이슈가 있으면 바로바로 올려요.
네네.
뭐 이런 이제 이슈가 있는 것 같다. 뭐 이렇게 몸 상태 이렇게 좀 안 좋은 것 같다. 이렇게 관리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관심도가 높고 당연히 로메로도 부상에 대한 그런 신경을 많이 쓰겠죠.
음. 그렇죠.
네.
근데 그 참 로메로도 자주 다치는 것 같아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 요게 로메로가 토트넘 오기 전에는 부상이 그렇게 많은 유형의 선수가 아니었거든요.
핵심인데, 토트넘 핵심인데. 음.
근데 뭔가 이제 토트넘에 온 이후에 부상이 많아요.
네. 부상 많아요.
근데 이게 뭐 로메로의 플레이 스타일 이런 것과도 연관이 좀 있다고 보긴 합니다.
음. 음.
왜냐면 첼시전에서 부상당한 것도 쿠쿠렐라한테 무리하게 좀 태클을 하다가 밟힌 거고, 이제 그렇게 이제 로메로가 이제 거친 플레이 다 좋고 과감한 플레이는 좋은데 이게 부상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라면 조금 줄여도 되지 않겠느냐.
네네. 좀 거칠지. 음. 네. 그렇죠. 네네.
그거 안 해도 잘하니까.
음, 자, 지금 토트넘이 부상자가 지금 많은 상황에서 이제 월드컵 전까지 그래도 세 경기밖에 남지 않았다는 건 다행입니다.
네.
그렇지만 또 리버풀과의 이번 주말 일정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경기들이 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과연 이 월드컵 직전까지의 토트넘 과연 리그에서 몇 위로 또 월드컵 전에 마감을 할 것인지 함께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이제 다섯 명의 선수, 뭐 사실은 벤탄쿠르는 부상이 아닐 가능성이 높으니까 네 명 정도의 주전 선수가 부상을 당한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월드컵까지만 그래도 버티면 사실 월드컵 끝나고 다시 또 돌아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래도 뭐 월드컵에 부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지금 당장 당한 이 부상 선수들이 월드컵 끝나고는 다시 돌아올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일정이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이렇게 부상자가 많아진 게 다행이다.
네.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리버풀을 보면 리버풀은 시즌 초반부터 미드필더에 세울 선수가 없어서 막 고민하고 어, 누굴 세워야 되나 막 그랬거든요.
아, 그렇지. 거기는 뭐. 네네.
그래서 막 뭐 티아고 부상당하니까 밀너 나오고, 근데 밀너가 나올 사실 이제 나이가 많은데 나올 선수가 없어서 매일 매일같이 경기가 나, 경기 나오고 퍼포먼스는 떨어지고 막 이랬어요.
음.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런 리버풀의 상황보다는 부상이 마지막에 그래도 이렇게 나오는 게 그래도 토트넘에겐 그나마 다행이다.
그나마 그래도 꾸역꾸역 어찌됐건 승점을 챙겨왔던 토트넘이기 때문에 일단은 네.
그렇죠. 음, 토트넘 입장에서는.
음, 봐야 될 것 같고요.